사주명리학 학습요령 11강을 시작하겠습니다. 일간과 각각의 십간 조합의 희기를 정하고 월주 환경에 따라 변하는 십간의 희기를 정하고 통변하는 운명학을 기상론, 물상론이라 말하기도 하고 혹자는 천간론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자연론이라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기상론은 각각의 천간과 천간이 만날 때 발생하는 변화를 논하는 사주운명학입니다. 각각의 천간과 천간이 만날 때 발생하는 변화와 함께 월지라는 환경에 따라 일간 기준 천간이 희귀 변화가 생깁니다. 크게 보면 난강만 궁통부감과 비슷하지만 세밀한 부분을 살피면 난강만과 차이점이 많습니다. 물상론이 적중률이 높다고 많은 분이 강의하고 있지만 강의만 할 뿐 실용 즉 실전에 쓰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말은 실전성이 떨어진다는 말일 것입니다. 그래서 강의는 물상론을 하지만 간명은 신강신약을 기준으로 운의 희기와 기흉을 판단하는 경우도 있고 격국을 기준으로 풀이를 하기도 합니다. 이론과 실전이 따로 노는 경우가 됩니다. 명조통변은 기상론에 따른 통변도 하지만 일반 식신과 궁위에 대한 통변을 더 많이 합니다. 또 강의를 하시는 분들 대부분이 기상론으로 풀이하기 어려운 부분은 다른 이론을 대입하여 풀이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되면 순수한 기상론, 물상론이라 말하기 어렵습니다. 기상론을 거론하는 이유는 생각보다 실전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실전성이 떨어지는 이유는 아마도 강의를 하시는 분들이 비급이라 여겨지는 부분은 강의를 하지 않기 때문이기도 하겠지만 몰라서 못하는 부분도 있을 것입니다. 이론을 위한 이론을 강의하시는 분들도 의외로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인터넷 서점에 기상론으로 검색하면 몇 권의 책이 있습니다. 내용은 대동소이하고 기상론 외에 고전명리학 난강망도 있습니다. 처음 기상론을 공부하게 되면 이런 학문도 있구나 하는 생각이 들 것이고 실전성이 있을까 하는 생각도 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주 감명을 할 때 필요한 부분이기에 기상론을 공부하시기를 추천합니다. 기상론은 주변의 친한 지인들을 기준 삼아 감명하다 보면 책에 없는 실전성을 알아가게 될 것입니다. 운명학이 모두 그러하지만 옥석이 지극이 많이 섞여 있어서 스스로 공부하며 옥석을 구분하는 노력이 많이 필요합니다. 저의 경우는 하나의 실전성과 이론을 확인하는데 10년이 걸린 것도 있고 20년이 걸린 적도 있습니다. 심하게는 30년이 걸린 적도 있습니다. 명리학은 시간과 노력 끈기가 필요한 학문임을 말씀드리며 사주명리학 학습요령 11강을 마치겠습니다.